제 강의의 재료들이 다 이곳에 들어있죠. 들어있죠. 그러니까 영상들이, 영상들이 이렇게 묶여 있는데요. 묶여 있는데요. 그러니까 통계를 내보면 어저께까지 약 삼천, 삼천 몇 개가 지금 들어있어요. 삼천 몇 개가 들어있어요. 카운팅을 계속 하고 있고요. 영상들을, 영상들을 그 편집해서 다 묶여 놓은 거죠. 묶여 놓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예를 들자면 뭐 그것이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이미지가 될 수도 있고 또 뭐 파워포인트 파일이 될 수도 있고 뭐 프레지 파일, 제가 많이 쓰는 프레지 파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요거는 이 표는 이제 영상만 합계를 내놓은 거예요. 삼천이백삼십칠 개가 지금 영상이 여기에 묶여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강의에 쓰고 있는 그 영상 클립들을 이제 통계를 내놓은 거예요. 삼천이백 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스토리텔링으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는 거죠. 어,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뭐 음악도 있고요. 음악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저는 김광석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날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사실 복면가왕 같은 경우에는 복면 같은 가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음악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사람이 얼굴 표정을 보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되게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어, 되게 사람들은 어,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얼굴 표정을 가지고 표정을 가지고 그 사람을 예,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읽어내는데 뭐 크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예, 그리고 뭐 몸짓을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은 칠십 퍼센트까지 되긴 하는데 사실 절반 이상의 정보를 얼굴에서, 얼굴 표정에서 읽어내죠. 어, 그런데 사람이 얼굴뿐만이 아니라 아, 다른 몸짓으로도 되게 많은 거를 정보를 전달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예, 복면가왕을 영상을 많이 쓰기도 하죠. 그리고 무비 클립들은 되게 이제 영화가 제일 많아요. 영화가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제가 강의를 진행하는 사 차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저는 에스에프 영화를 굉장히 예를 많이 듭니다. 예를 들자면 뭐 아이덴티파이 이 영화 같은 경우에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제 미래 세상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제가 잠깐 스포일러가 될게요. 이렇게 예. 상대방의, 상대방의 정보를, 정보를 렌즈를 통해서 이식된, 눈을 이식받은 사람이 예, 파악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게 보이죠? 예.
예, 이름 아냐? <laughs> 그러면 이름 알죠. 예, 이름 알고, 예, 그런 것들. 그리고 토머스 프레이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가상현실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같이 들어보죠.
그 결과 주변의 모든 것을 인지할 수 있는 초인식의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예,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아까 아이덴티파이에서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게 좀 플랫폼이 좀 특이합니다.
예, 그래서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구 년 전에 강의를 시작할 때, 강의를 시작할 때 프레젠테이션 방식을 어, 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했는데, 그 프레젠테이션 방식이 꼭 그렇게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선형 구조로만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이 좀 있었죠. 고민이 좀 있었죠. 그리고 저도 그러니까 기업에, 대기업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구십사 년에 입사를 했는데, 그래서 구십오 년에 그러니까 제가 파워포인트, 엑셀 같은 거를 선배님들한테 교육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 관심을 가져가지고 좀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까요? 파워포인트의 초기 강사였다? 사내 강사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프로 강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런 고민이 있었던 거죠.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쓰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쓴다고 해서 뭐 나쁘다는 뜻은 아닌데, 그러니까 조금 다른 방식으로 강의를 할 수 없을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그, 그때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면서 자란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는 영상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예, 저도 맞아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익스플로러를 열어놓고, 열어놓고 거기서 이제 뭐 찾아서 한다든가 해가지고 뭐 윈도우 탐색기를 가지고 한다든가 이런 방식을 썼죠. 근데 뭐 그 온라인 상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풀어나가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러다가 어, 예. 그래서 마인드맵에서 링크 기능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풀어나가기 시작했죠. 뭐 예를 들자면 아까 이제 좋아하시는 김광석의 노래 있으시면은 <laughs> 지금 그날들 서른 즈음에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등병의 편지 사랑했지만, 뭐 어느 노래를 좋아하세요 혹시? 예. 신청한다면, 고른다면? 그날들은 아까 뵀으니까, 예.
첫 번째 거로.
아, 그날들? 예, 좋습니다. 예. 아까 이제 보여드렸었던 그날들인데, 예, 살짝 뒤를 좀 보죠. 예.
이 노래를 김광석 씨가 부르는 걸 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김광석 씨는 지금 안 계시죠. 이십 년, 이십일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사실 이십 년 만에 사람들은 김광석 씨를 불러냈죠. 환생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음,
네, 돌아가신 분을 살려내는 겁니다.
안녕하실 테죠. 저는 김광석입니다.
홀로그램과 브이에프엑스 기술을 가지고 살려냈죠.
들어와도 좀 서늘하죠?
와.
근데 조금 있다 보면 땀이 좀 날 겁니다. 어, 나름대로 그 소극장 느낌이 참 좋은 부분.
예, 그래서 노래를 한번 <laughs> 예, 노래를 한번 들어보죠.
아, 그렇게 이게 거의 비선형 구조의 어떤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겠는데.
예. 예. 네, 그래서 굳이 선형으로 안 가더라도 비선형 구조로, 그러니까 질문이 나오면은 글로 튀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지금 홀로그램 얘기를 제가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궁금하신 거예요.
음,
궁금한 게 다른 걸 수도 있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저거 여기 돼 있는 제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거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 뭐 미스김을 잡으려는 노력이 궁금하시다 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영상 속의 홀로그램인데 그러면 여기서 건너뛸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장점입니다. 예, 직장의 신의 한 장면인데요. 예.
음,
미스김이 이제 그만두려고 하니까 직원분들이, 직원분들이 지금 설득하는 장면입니다.
예,
예, 거기서 이제 홀로그램 장면이 나오는데 요거 이제 브이에프엑스 기술로 한 거예요.
어,
<laughs> 미스김 씨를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면지 만들기 업무용 책상을 따로 놓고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실제로 이분들은 보고 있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촬영할 때는 요거는 이제 그 필름에다가 입힌다고 할까요? 예, 정확히는 그렇게 표현을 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어떻든 안 보이는 거지만 예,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연기를 하고 더 씌우는 방식으로.
어.
요건 홀로그램은 아닙니다. 어떻든 어떻든 그런 방식으로 가능해져 오는 거죠.
그럼 이 플랫폼 가지고 주제만 정해지면 뭐, 어, 그 너무 진짜 많은 것들로 확장할 수 있겠는데.
예. 네, 그래서 그러면 주제 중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리더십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예,
제가 많이 강의하는 리더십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거 이게 영상이 많다 보니까 검색을 해야 돼요.
예, 네,
그러니까 리더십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할 때, 그러니까 삼백이라는 영화의 리더의 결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음,
King's messenger is held accountable for the words of his voice.
네.
Now, what message do you bring?
협박을 하러 페르시아 사절이 왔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You rode all the way to Persia for earth and water.
흙과 물이라고. 네.
Do not be coy or stupid, Persian. You can afford neither in Sparta.
What makes this woman think she can speak among men?
Because only Spartan women give birth to real men.
예.
Let us walk to
Your complete vast and simple.
약간의 흙과 물을 원한다. 계속 그런 거죠.
But Sparta's submission to the will of Zeus.
자비롭게 항복의 징표로. 항복하라는 거죠.
submission. Well, that's a bit of a problem.
<laughs> 유일하게 잘 못하는 것. 네.
See, rumor has it the Athenians have already turned you down. And if those philosophers and uh, boy lovers have a reputation.
음, 스파르타는 명예를 중요시한다.
Choose your next words carefully. They may be your last as king.
그리고 항상 리더십은, 리더십은 희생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고심을 할 수밖에 없겠죠. 예. 이 산하를 전부 피바다를 만들 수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결국, 예,
Madman.
Earth and water.
결정을 하고, 예,
You'll find plenty of both down there.
No man, Persian or Greek, no man threatens a messenger.
예,
You bring the crowns and heads of conquered kings to my city steps. You insult
예, 왕비를 모욕한 걸로, 예, 충분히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사이먼 사이넥이 그 리더는 마지막에 먹는다 해서 리더십의 정의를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보다 그 리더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해가지고 팔로우들을, 팔로우들을 따라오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Makes the choice to put the safety
리더가 조직 내에서 안전한 삶을 내놓을 때, 리더가 조직 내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안락함과 이익을 희생할 때 조직 내 사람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first, to sacrifice their comforts and sacrifice themselves, people feel safe and feel like they belong in the body.
조직에 소속되었다고 느낍니다. 사실은 삼백에서 왕도, 왕도 그런 거죠. 자신이, 자신이 삼백 명을 거느리고 친위대를 거느리고 나아가서 결국 자기 나라를 지키게 되죠. 사이먼 사이넥이 해가지고 수천 년을 지나와서 하는 이야기와 궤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어, We Were Soldiers 이 영화 보셨어요? <laughs> 이 영화 이제 장교분들은 많이 봤었던, 근데 저는 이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But I can assure you
장담하건대, 예, 귀관들 계급이 무엇이든, <laughs> 네, 네, 백 퍼센트 안전은 보장할 수 없죠.
that neither the new technology nor your state of disarmament keep you above.
당연하죠.
Sergeant Major Plumley and I come from the paratroopers, where the officer is always the first.
장교가 언제나 맨 먼저 뛰어내린다. 예, 그게 리더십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대부분이 다 영상으로 돼 있는데 영상, 영상 외에 뭐 또 다른 또 텍스처를 보여줘야 된다든가 그런 것들도 이 안에서 이제 구현이 되는 거예요.
네, 영상으로 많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있죠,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링크 기능은요, 링크 기능은 그러니까 쉽게 해서 그냥 동영상만 링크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뭐 제가 파워포인트를 아예 안 쓰는 건 아닙니다. 안 쓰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액션 플랜을 할 때 제가 조직 활성화 강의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거죠. 어, 좀 오래된 모듈이에요. 옛날 모듈. 예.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고 각각의 영상되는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한 느낌을 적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좋습니다. 여기 두 가지만 한번 해볼까요? 요거, 요 영, 여기 동그라미를 보고 여기다 뭘 그렸다고 가정을 할, 할게요.
네.
그리셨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어떤 단어를 쓰시겠습니까? 첫 번째, 얼굴.
얼굴,
그런데 이제 느낌을 적는 거니까 얼굴은 명사죠? 예, 그러니까 형용사처럼. 예, 얼굴이 어때요? 어떤 거예요?
편안하다,
편안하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뭐를 그리셨어요, 여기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 적어 주십시오. 예.
어, 샘, 높다.
높다. 좋습니다. 이제 이런 건 뭐, 이게 성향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나는, <laughs> 내가 생각하는 나는, 예, 편안하다라고, 다른 사람들이 날 편안하다라고 생각, <laughs> 근데 실제로는 어, 높다라고 생각하시네요. 좋습니다. 좋은 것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건 파워포인트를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뭐, 그, 엑셀 파일도 아까 보셨듯이 엑셀 파일도, 예, 엑셀 파일도 링크를 걸어 놓고요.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어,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만약에요. 만약에 그 내 나이가 지금 칠십 정도 되셨다고 가정을 하죠. 어, 칠십 정도 됐을 때, 어, 지금 현재 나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싶으세요? 만약에 그대로 대화를 할 수 있다면 말이죠. 예.
에, 글쎄요. 칠십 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뒤에 나가 지금의 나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좀 더 힘내라. 열심히 살아봐라.
열심히 살아봐라. 네, 좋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십 대 또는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라고 하는 거를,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육십, 이천십이 년 칠월 구일 날 육십 대, 팔십 대 노인들에게 이십사 명에게 제가 질문을 했어요.
예,
첫 번째 질문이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은, 그리고 다시 십 대 또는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가장, 그러니까 이분들은 한 사오십 년 뒤로 돌아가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어, 즐겁게 살아라.
아,
아, 그리고 공부를 <laughs> 모르는 것을 배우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건강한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던져 공부를 열심히 <laughs> 공부를 열심히 <laughs> 공부를 열심히 공부를 <laughs> 예, 십 대, 이십 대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음, 공부의 경우.
십 대, 이십 대니까. 그리고 자식, 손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아까 그 질문에 대한 거는 어떤 면에서는 자식한테 하는 이십 년 과거로 돌아가는 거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펼쳐라.
음,
열심히 하라라고 마찬가지일 거예요. 손주야, 할머니한테 전화 좀 해라. <laughs> 재밌는 대답도 많이 있었어요. 열심히 뛰고 힘차게 열심히 살길 바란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죠. 참 재밌어요. 어, 저는 이런 데이터를 쓰는 걸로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오랜 세월 제가 강의를 했었던 데이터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오는 거죠. 그리고 그, 그 정리되었었던 데이터들이 다시 강의에 활용이 됩니다. 예, 활용이 됩니다.
이거를 모두 다 엮어낸 게 지금 현재 플랫폼.
예, 지금 요, 요 플랫폼이죠. 그러니까 동영상만 삼천이백 개지 여기 엮여져 있는 뭐 이런 파일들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막 검색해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막 묶어놓고 검색해서 쓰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 늘어나요. 계속 늘어나요. 그러니까 좀, 예, <laughs> 정리가 되기에 돼야 되긴 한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단한
그리고 예, 저는 이 프레젠테이션 방식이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만든 방식이고 제가 하기에 제일 편안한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죠. 질문을 어떤 질문을 하시던지 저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스토리텔링과 그리고 이게 있으면 편안해요. 편안하게 어떤 질문을 하시던 그것에 대해서 대답을 할 때 요거를 보여드릴 수만 있으면 강의가 진행될 수 있는 거죠. 예.
강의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